하루는 예수님께서 많은 무리가 모여있는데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을 치유하시고 그리고 지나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많이 흘러서 이제 해가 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많은 사람을 어떻게 먹일 수 있겠느냐. 그러니까 제자들이 여기는 빈들이고 음식 살 데도 없는데 어떻게 먹일 수 있겠습니까? 이때 빌립이 어린아이가 가지고 온 도시락 하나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지금 이 들판에는 수많은 사람이 모여 있는데 이 어린아이가 가지고 온 도시락 하나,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덩어리 이것밖에 없습니다. 그럼 예수님께서 그러면 한 50명씩 무리를 지어서 들판에 앉게 하라. 그리고 그 도시락에 예수님이 축복하셨어요. 이걸 가지고 나눠지는데 남자만 5,000명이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만 12광줄이었습니다. 이때 유대인들이 볼 때는 충격입니다. 어떻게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덩어리로 남자만 5,000명 이상 먹고 12광줄이 남게 하겠냐. 이분을 임금 삼으면 국가 경제 문제 해결돼. 우리 인생 문제 해결돼. 이분을 임금 삼자. 그런 예수님께서 무리에서 빠져나와서 제자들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니라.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이 땅의 문제가 왜 왔습니까? 오늘 답을 찾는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태복음은 예수님이 왕으로 오신 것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첫 장 열자마자 족보가 나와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왕족, 족보를 통해서 예수님 오셨어요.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왔지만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사탄이 임금 노릇하고 왕 노릇해요. 세상을 장악한 이 사단은 공중권세를 잡고 불신자를 운명으로 묶고 아비 노릇을 해요. 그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구원하기 위해서 만왕의 왕으로 오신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성경에는 세 가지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신자가 들어도 누구든지 알 수 있는 말씀. 내 부모를 공경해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내 이웃을 탐하지 말라. 불신자가 들어도 알 수 있는 말씀이 있어요. 그런가 하면 구원받은 성도만 아는 말씀이 따로 있습니다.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우상에게 절하지 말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그런가 하면 성도들은 성경에는 제자만 아는 말씀이 따로 있어요. 영적 사실, 지금도 천사였다가 타락한 사단이 인간을 멸망시킨다는 사실, 하나님께서는 주의 백성을 위해서 천사를 파송하는 사실, 인간의 짐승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음받은 영적 존재라는 사실. 왜 세상이 발전하고 과학과 의학과 지식이 발전하는데 세상은 전쟁과 기근과 지진으로 계속해서 이 고난 속에 빠진다는 것인지 이 사실을 아는 것이 제자라 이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제자를 모집하지 않았어요. 아무나 뽑지 않았어요. 모집하지 않고 한 사람 한 사람 선택해서 선별하셨어요. 그리고 그 사람을 훈련시키고 나서 바로 현장으로 파송합니다. 제자는 어떤 사람이냐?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이야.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그랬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로 사람 낚는 어부되게 하리라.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했어요. 그런 말이죠. 광대는 줄을 타고 제자는 말씀을 탄다겠어요. 여러분이 강단 말씀 흐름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강단 말씀 흐름 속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치유되게 돼 있어요. 시간 지나면 모든 것이 회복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자는 현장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훈련 속에서 복음을 각인시키고 뿌리내리고 체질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할 것은 예수님께서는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근본 문제가 뭡니까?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사단에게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운명에 묶이고 몸부림쳐도 안 돼요. 노예는 몸부림쳐도 노예입니다. 그 소를 보면은 어릴 때 코 구멍을 뚫어서 콧뚫레를 딱 채우잖아요. 코 뚫리고 하나에 딱 묶여가지고 손은 평생 일만 하고 밭 갈고 집 나르잖아요. 그게 멍에 묶여가지고 인생의 사단은 멍에 묶여서 운명과 사로잡혀지 묶여서 평생 마귀의 종으로 타고 마귀 심부름하면서 삽니다. 그래서 사단은 세상 임금이요 세상 신입니다. 공중권세를 잡고 마귀의 아비노릇 하면서, 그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너희로 생명을 얻게 하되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님께서 오자마자 뭘 했습니까? 귀신을 쫓아냈어요. 가는 곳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의학이 해결할 수 없는 귀신병, 불치병, 이걸 치유했습니다. 지금 제일 심각한 것이 정신병입니다. 우울증, 공황증, 조현병. 공황증이 뭐죠? 금방 죽을 것 같은 두려움이 몰려오잖아요. 조현병, 들리고 보여. 환상, 환청에 많은 사람이 사실은 시달립니다. 그리고 귀신이 주는 병이기 때문에 병명도 없어요. 이런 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이 고친 질병 보면은 중풍병자, 간질, 소경, 벙어리, 안진병, 이 사람들 가는 곳마다 치유하시잖아요. 그러면서 천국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 만나야 돼요. 인간은 운명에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인간은 사단에서 빠져나와야 돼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어떻게 지었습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하시니라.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을 다스리라. 하나님은 처음부터 인간을 축복하셨어요. 축복된 존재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개가 아무리 영리해도 개가 예배드리는 거 봤습니까? 개가 기도하고 밥 먹는 거 봤습니까? 개는 영혼이 없어요. 인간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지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존재예요. 인간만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존재란 말이에요. 그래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그런 존재입니다. 이걸 빼앗겼는데 예수님께서 이걸 찾아주셨어요. 그러면서 가신 곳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신앙생활하는 궁극적 목적이 뭡니까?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이라고 그랬어요.
나사로가 살아났지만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병자가 치료받았지만 영원히 사는 게 아니에요. 육신의 장막을 벗어버리면 인간은 영적 존재로 영원한 곳에 가서 영원한 삶을 살게 돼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1장 9절에 믿음의 결국은 영혼 구원이라고 했어요. 인간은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반드시 구원받아야 돼요. 하나님 만나야 됩니다. 운명에서 빠져나와야 됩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돼야 돼요. 인간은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사탄의 권세, 지옥 운명, 죄의 저주를 영원히 못 박아버렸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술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니라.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랬어요. 복음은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귀신의 존재는 다른 걸로 안 돼요. 그리스도 이름 앞에 떠나가게 돼 있어요. 재앙과 저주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돼 있어요. 이 축복이 와 있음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 일을 제자들에게 부탁하시고 현장으로 파송하셨어요. 제자들이 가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종교 우상에 묶여있는 병든 자를 치유한 겁니다. 복음 받고 성령 충만하자마자 베드로가 제일 먼저 들어왔죠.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는 앉은뱅이. 보니까 나면서 이 말은 운명이 묶여있고 사단이 잡히는 겁니다. 나를 자세히 봐라. 주목하여 보거늘 내게 금과 은은 없으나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어라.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걸으며 뛰며 성전에 가서 찬양하고 증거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운명을 쫓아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이 종교 우상에 묶여 있습니다. 며칠 있으면 추석입니다. 추석이 뭐는 날입니까? 제사는 날입니다. 누구에게요? 돌아가신 조상에게. 속으면 안 됩니다. 사람이 죽으면 귀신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죽으면 부모가 귀신 돼서 밥 먹으러 옵니까? 만약에 부모가 밥 먹으러 온다면 왜 1년에 밥 한 끼만 차려줍니까? 매일 세 끼 차려드려야지. 자기는 세 끼씩 먹으면서 부모는 굶어 죽으라고 1년에 한 끼만 차려준다고 되겠습니까? 부모가 귀신 돼서 오는 것이 아니고 부모 흉내를 내고 귀신이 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사단의 아주 고도의 작품이 바로 이 우상입니다. 종교입니다. 사단은 종교를 만들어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자꾸 틀린 길로 인도해요. 제사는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 되기를 원치 아니하노라 그랬어요. 제자들이 복음 받자마자 종교 우상에 묶여서 질병으로 고통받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치료하시고 하고 말씀을 선포했어요. 또 우상 숭배하며 병든 현장을 찾아갔습니다. 빌립 같은 경우는 사마리아로 찾아가잖아요. 사마리아는 혼혈족이 많이 살고 우상국가였어요. 원래 이스라엘은 남북이 하나였는데 솔로몬 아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이 형제끼리 다퉈서 나라가 나눠졌어요. 근데 예배드리는 성전은 어디냐면 이스라엘 남유다에 있어요. 유다. 근데 북쪽에 르호보암이 왕국을 건설했는데 자기 백성이 이스라엘 가서 예배드리면 자기 비방할까 봐서 국경을 차단해버립니다. 그러니 백성들이 아우성칠 거 아닙니까? 우리 예배드리는 장소 없는데 어떡할 거냐 그랬더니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베델과 사마리아에 세워놓고 이것이 바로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는 너희 하나님이다. 그때부터 그 우상에게 예배하기 시작합니다. 사마리아의 영적 문제가 덮칩니다. 앗수르가 쳐들어와서 납치하다가 노예로 팔아먹지요. 영적 문제 심각해요. 여기 쉬운 말로 말하면 우상 숭배하면서 영육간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그 성을 찾아갑니다. 가서 뭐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바로 선포합니다. 백성들에게 그리스도를 선포하니 수많은 사람이 붙었던 귀신들이 소리지르며 나가고 많은 중풍병자와 안진병이 나으니 그 성에 기쁨이 충만했다 했어요. 우상 숭배로 인해서 고통받는 사람들 우리는 담대하게 복음 전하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한번 현장을 보세요. 제사 많이 지내는 종갓집 보세요. 후손들이 심각합니다. 가정 제대로 있는 가정이 없어요. 또 무당 자녀들 보세요. 100%입니다. 무당 자녀들. 정신병, 자살, 장애 다 잡혀 있어요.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주위에 종갓집 제사 많이 있는 집 후손 잘된 사람 한 명이라도 봤으면 이야기해 보세요. 3, 4대까지 저주한다겠어요. 중들 산에 있지요. 머리 깎고 거의 다 우울증 약 먹습니다. 신부들 속으면 안 돼요. 김선 추기경도 살아계실 때 방송에 나와서 이야기했잖아요. 그 훌륭한 종교인 다 우울증 약 먹는다 이거예요 지금.
제자들이 이걸 지금 해결한 겁니다. 그리고 귀신 섬기며 고통받는 사람들 치유했습니다. 사도행전 13장 무속동네, 16장 점술동네, 19장 완전히 우상동네. 우상과 종교에 찌들어가지고 영적으로 시달리고 환상 환청을 보고 불치병 장애로 고통받는 그 현장을 찾아가서 제자들이 복음 전했어요. 나중에는 복음 전하는데 막 귀신들이 떠나가고 악귀가 떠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다 예수 믿고 나니까 점치는 때 보는 책들이 필요 없어요. 이걸 불살랐는데 은 5만, 책값만 수천만 원이야 지금. 아니. 영적 사실을 알고 영적 싸움을 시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 하겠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사랑하고 사람을 섬기고 사람을 도와주지만 사단과는 영적 싸움을 해야 돼요. 우리는 끝까지 수용하고 보살피고 도와줘야 돼요. 그러나 우리는 영적 싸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육신 싸움하기 때문에 실패하는 겁니다. 우리는 육신 싸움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을 사랑하고 수용하고 도와줘야 돼요. 그러면서 우리는 영적 싸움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가문을 잡고 있는 더러운 귀신은 떠나갈지어다. 생각을 잡고 있는 악한 영은 떠나갈지어다. 선포해야 돼요. 세 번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사람 살리는 제자로 부르셨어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제자들이 가는데 구원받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더라겠어요. 구원받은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시고 우리를 부르신 겁니다. 어느 곳에 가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겠다고 약속했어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지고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보좌에 계신 주께서 제자들과 함께 역사하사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했다 했습니다. 내가 또 다른 보혜사를 주사 너희 속에 영원히 함께 있다 했어요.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말씀 들고 나가면 우리와 함께 하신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돼 있어요. 또 성령은 능력을 하겠다고 증거 주시겠다고 약속했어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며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능으로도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 신으로 말미암아 되느니라. 말세에 내가 내 신을 남종의 종에게 물 붓듯 부어주리니 너희가 환상을 보고 예언하고, 이건 미래를 볼 수 있게 해주신다 그 이야기예요.
사람은 살아있는 동안만 복음 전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구원받는 것도 살아있는 동안만 구원받을 수 있어요. 우리가 상벌 받는 것도 살아있는 동안에 복음 전해서 구원받은 그 영혼만 상급이 있어요. 이 땅에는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은 바람처럼 지나갑니다. 그러나 인간의 영혼은 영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영원합니다. 우리가 전도해서 구원받은 그 영혼도 영원해요, 지금. 그래서 우리는 없어질 것에 인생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영원한 것에. 그래서 오늘 또 우리가 와서 예배 듣고 드리고 말씀 듣는 겁니다. 오늘 특별히 성찬 예배고 이번 주는 추석입니다. 종교 우상은 사단이 인간을 멸망시키고 세상을 장악하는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상을 섬기지 마라. 창조주 하나님을 섬길 텐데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을 섬기는 거예요. 해, 달, 돌, 나무, 하나님 만드신 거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어요. 인간은 영혼이기 때문에 하나님 만나야 돼요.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이 복음을 위해서 살 때 하나님께서는 여러 번 가는 곳에 천사를 파송하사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모든 축복을 몰아다 주실 줄 분명히 믿습니다. 만일 내 인생과 내 사업, 내 직업 학업이 전도의 도구로 쓰임받는다면 이 땅에서 가장 축복이라는 사실을 깨닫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산업이 선교적 기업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전문성이 생명 살리는 선교의 도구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번 추석에 가족 가문 살리는 명절 캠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안에 생명 빛 되신 그리스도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가기도 전에 흑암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빛이 어둠이 아무리 어두워도 빛 앞에는 무너집니다. 여러분 속에는 그리스도 계시잖아요. 창조의 빛, 생명의 빛, 여호와 영광의 빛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가문 살리는 명절 캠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성찬할 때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고 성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영적 현주소가 말씀과 기도 속에 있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 9월 첫 주 성찬 예배로 드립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몸짓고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사랑과 그 긍휼과 자비와 은혜가 충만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찬 은혜 속에서 우리 연약한 부분이 치유되게 하시고 우리의 두려움과 불신앙이 치유되게 하시며 우리 무너진 삶이 회복되게 하시고 참된 제자의 삶이 회복되게 축복해 주시옵소서. 많은 무리들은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육신을 따라 살지만 그러나 제자는 말씀을 따라 사는 것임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따라가는 제자들 되게 축복해 주옵소서. 이 시간 성령께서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